영매?
아, 근데 망한 것 같아요. 도주 아닐까요?
스변 주시나요?
도주다.
와 이거.
아,
네, 안녕하세요. 저 BJ 쥬그라고 합니다. 네. Better Game New Challenge. 더 좋은 게임은 더 좋은 새로운 도전을 만든다, 그런 뜻인 것 같네요. 이면 쿠션 하나 훔쳐가고 싶고 이거. <laughs> 또 이제 신규 캐릭터에 관해서 많은 또 추측이 있었죠. 또 이 자리에서 조금만 알려주신다면. 10억을 받고 팀 사이를 팔기 대 팀 사이 말단 직원으로 내려가기. 나에게 마피아 42란 어떤 의미이신 것 같나요?
어,
사실 지금 10년 동안 거의 이제 운영을 하셨는데 올해로 10주년이죠. 그래서 굉장히 의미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 나에게 마피아 42란?
어, 쉽지 않네요.
쉽지 않네요.
네.